반갑습니다. 라이프래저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저 금어기가 끝나고 두 번째 출조입니다. 잠시만요. <laughs> 자, 현재 위치는 이제 출항지에서 자, 우측이 동편 북쪽으로 보고 있고, 뒤로 돌아갔을 때 저 멀리 보이는 것이 저희 출항지입니다. 본 어장의 제일 끝 말줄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 말줄을 잡았을 때 이제 약간 멀리 캐스팅을 해야 되는 이유는 지금 화면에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어장 본라인이 제일 끝에 가면 이제 바다 해수면 아래까지 잡아놓는 기둥줄이 있어요. 이렇게 사선으로 지금 내려가는 게 보이시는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사선이 배 밑에 발 아래로 왔을 때는 고기가 숨어들 수 있는 자연 어초구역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감았을 경우에는 상당히 곤란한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죠. 그래서 들물이 올라가면 이제 배를 고정하는 요 라인을 조금 길게 줍니다. 길게 주면 지금 여유줄이 이렇게 뒤로 가 있는데 본류가 올라가면 배가 뒤쪽으로 밀리겠죠. 그러면 자연적으로 이 사선으로 내려간 저 어장보다는 앞으로 내려가서 기둥줄 이제 해저 제일 바닥에 코앞에 갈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자, 요 포인트는 이제 뒤쪽에서 앞에 잠깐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대물들이 나왔는 라인 선상에서 저 멀리 보이는 솔섬 우측에 이제 저희 동호방파제. 지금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시는데 제 배에서 약 20에서 25m 앞면에 자연 어초가 있어요. 자연 암초가. 그러니까 다른 데보다 수심이 약간 더 낮고 풀이 좀 형성되어 있는, 그러니까 우리 속칭 말로 이제 프로타나 레이더를 통해서 볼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의 타겟은 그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들물이 지금 초들에서 중들로 넘어가서 본류가 올라갈 때 막대치로 교체를 해가지고 저 멀리 보이는 해당 암초에 이제 타겟을 잡고 한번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이제 가족분들께서 이제 한 번씩 메시지나 개인 밴드 개인 챗이나 이렇게 통해서 이제 왜 낚시복을 입지 않냐, 왜 항상 이제 면도도 안 하고 좀 초췌하냐 이런 걸 좀 물으시는데, 저희 라이프래저 스태프들은 전부 다 직업이 다 두 개씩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침에 출조를 할 때는 밤새 일을 하고 이제 퇴근하는 길로 바로 항으로 오기 때문에 일할 때 복장 그대로입니다. 또 반대로 이제 주말 같은 경우는 이제 오후에 바지에서 일을 보고 저녁에 일을 하고 다음날 밤을 새니까 로드를 들고 있을 때는 기본 이제 18시간, 20시간 정도 사람이 잠을 못 자는 상태라서 좀 초췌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보시는 분들께서 좀 양해를 해주십사 하고, 이쪽에 다른 구독자분께서 물으신 이제 장비랑 뭐 이런 거, 안경이 빠졌네. 안경은 전부 다 저 오클리 제품이고요. 요거는 이제 낚시 전용품은 아니고, 제가 이제 요걸 이 낚시를 일로 하기 전에 산악 자전거 탈 때 이제 쓰던 걸 그대로 지금 가져와서 쓰고 있는 거고, 그다음에 로드는 뭐 아시다시피 이제 밴드 가족분들에 한해서 라이프 피싱 매장에서 이제 현금가로 하시면 충분히 인터넷보다 저렴하게 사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그렇게 고급 장비나 좋은 거는 별로 안 씁니다. 솔직히 뭐 능력도 없을 뿐더러 사람이 문제겠죠, 뭐든지 낚시는. 그렇지 않겠습니까? 좋은 거 쓴다고 뭐 좋은 고기, 큰 고기 잡을 수 있을 것 같으면 우리 능력 있고 뭐 재력 좋으신 분들 얼마든지 비싼 장비 사시겠죠. 지금은 윗물이 살짝 제 발 앞으로 밀려 들어오기 때문에 찌보다 약 한 2, 3m 정도 앞에다가 뭉쳐서 치고 있어요. 그러면 윗물에서 제 쪽으로 살짝 밀려 들어온 것이 깔아앉으면서 찌가 있는 위치쯤에 안착이 되면서 이제 밑밥띠가 형성되게 되겠죠. 자, 초들물이 1시간쯤 지났는데 정조에서 지금 윗물이 살짝 살짝씩 밀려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작할 때보다 밀려 들어오는 속도가 조금 줄었습니다. 자, 05의 수중찌에다가 B 하나 달고 G7, G2 이렇게 해갖고 목줄 약 2m 이렇게 진행 중입니다. 자, 비자립 0.5호로 바꿨습니다. 지금 수중찌는 03이고 뽕돌을 하나 더 달아서 가라앉히고 있고요. 굉장히 예민하게 손가락만 쫄보기 입질을 와도 볼 수 있도록 지금 최대한 날카롭게 놨습니다. 자, 들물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본자리는 8시에서 2시 방향으로 약간 사선으로 삐쳐 올라가는 포인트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 8시 조금 넘어서 이제 계속 하고 있는데, 밑에 이제 수면, 아니, 바닥에서 위로 지금 파래가 너무 많아요. 파래가 지금 대충 해봤을 때 뭐 한 1m 이상까지도 지금 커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채비가 깔아앉기 전에 이제 바닥에서 밑걸림처럼 파래 계속 쓸려가지고 미끼가 제대로 이제 동조가 되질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 포인트 여기서 마무리하고 포인트 이동해서 다시 뵙겠습니다.
자, 2차 두 번째 탐사까지도 자체 통편집하고 지금 이제 세 번째 포인트 3일차죠. 오늘은 또 이제 저희 항에서 연안 쪽으로 붙어서 2회차 때 했던 데보다 조금 더 북쪽입니다. 수심은 고기랑 좀 비슷한데 약 한 50에서 1m 정도 더 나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2회차 때 했던 그대로 0.5호 비자림 막대찌로 스타트하고 있습니다. 끝들물인데 조리가 완전히 섰습니다. 그래서 지금 B찌로 변경해서 어제 해보겠습니다. B찌가 안 돼가지고 0.5로 바꿔가지고 지포 2개 달고 해봤는데, 어장줄을 감아버렸어요. 자, 드디어 한수했습니다. 자, 공호찌에 경단. 이야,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자입니다. 예. 예. 자, 금어기가 끝나고 두 번의 이제 꽝이죠, 꽝. 잡어들만 보다가 오늘 드디어 새로운 자리에서 한수했습니다. 빛깔 좋고 사이즈 좋고 멋집니다. 손맛 죽입니다 진짜. 와, 드랙을 쭉쭉 차고 나가는데 신났습니다 완전히. 제가 지금 조금 신났습니다. 첫 해, 저희 이제 2년 전에 첫 해는 솔직히 제가 진짜 낚시를 잘 못했었어요. 근데 우리 이제 배 대표님, 이 팀장님한테 지도를 받아가지고 첫 해 가을부터 시작해갖고 이듬해 봄까지, 그때까지는 별명이 대물조사였습니다. 이제 저는 뭐 이제 이런 살감시 이런 건 안 나오고 이제 걸면 무조건 다 사자 했는데, 작년 가을부터 지금 올 봄까지 그 만 10개월 가까울 동안 감성돔을 거의 뭐 애기들밖에 못 봤어요. 사자 넘어가는 걸 잘 못 잡고 갯바에서도 계속 뭐 심할 때는 뭐 구형감까지도 치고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팀장님이 저한테 별명을 망조사라고 다시 바꿔주셨어요. 망조사라고. 망상을 하도 잘 잡는다고.
오늘 드디어 별명을 다시 바꿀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뭐 대물조사까지는 못 가더라도 그래도 망조사는 아닌 걸로. 그래서 조금 기분이 up됐습니다. 지금. 나름 무지하게 덥는데 신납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조류가 이렇게 안 가고 물이 안 움직이는 거의 정조에 가까운데도 저희 대표님 영상을 통해서 보신 바와 있죠. 견제, 바닥을 끌면서 견제, 그러니까 죽어있는 미끼에 액션으로서 살아있는 생명력을 불어넣어서 고기를 꼬신다, 뭐 이런 개념이죠. 자, 오늘의 사자는 경단입니다. 경단. 자, 경단은 요렇게 이제 땅콩만 하거나 조금 크게, 그러니까 입질이 얕거나 조류가 느릴수록 조금 더 크게, 그 다음에 조류를 잘 타거나 입질이 시원시원할수록 조금 더 작게. 자, 주의하실 점은 경단을 할 때는 바늘을 완전히 감춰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형태가 이렇게 만들어지더라도 그대로 던지는 게 아니고 계속 몇 번 더 만져 가지고 안에서 이제 자기들끼리 점도가 제대로 붙게끔, 그래야 이제 쉽게 풀리지가 않습니다. 자, 오늘 입질이 예민해서 조금 크게 달았습니다. 입질이 얕다고 너무 오래 기다려 가지고 원줄이 바로 스크래치가 나버렸어요. 지금 경단을 챔질을 했는데 걸자마자 바로 옆으로 째버렸어요. 이 녀석이 이제 아무리 작아도 3자 후반, 4자 초반 정도는 되는 거, 그 이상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측면으로 째갖고 어장줄하고 바로 원줄이 나가버렸습니다. 띄우지도 못했습니다. 릴 한 세네 바퀴밖에 못 감았으니까. 근데 분명히 확실한 것은 고기는 있습니다. 저는 가난하기 때문에 주워야 됩니다. 사자를 잡고 돌아가는 길 신납니다. 자, 오늘 저는 원래 만조까지만 딱 하려고 했는데 고기를 꺼내기 전에 이제 원줄이 두 번 나갔습니다. 이제 한 번은 옆으로 째는 바람에 어장줄에 쓸려서 나갔고, 또 한 번은 챔질이 너무 늦었어요. 너무 늦었고 바닥에서 이제 물자마자 부상을 하는 바람에 측면으로 째서 짠 게 아니고 부상하면서 위에서 어딘가 쓸렸나 봐. 그래갖고 목줄 위에 도래 바로 밑에가 터져가지고 또 했고, 이게 솔직히 뭐 낚시할 때는 이럴 때 쾌감 있는 게 아닙니까? 분명히 꺼내지는 못했는데 고기인 거는 내가 알 수 있을 것 같고 감성돔인 거는 거의 확실하다는 기분이 딱 드는데 막상 꺼내지는 못하면 아무한테도 얘기가 할 수 없죠. 근데 똑같이 채비를 다시 해서 같은 자리에 던졌을 때 이렇게 실물을 딱 만나게 되면 이런 게 또 쾌감 아니겠습니까? 낚시는 또 이런 맛에 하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금어기 끝나고 탐사는 두 번의 깡 끝에 세 번째는 성공한 걸로, 이제 뭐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4자 초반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일단 고기는 있고 얼굴을 본 걸로 인정해 주십사. 자, 이상 라이프래저 김프로였습니다.